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LTE 라우터를 하나 소개를 가져왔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만 있으면 여러분의 공간이 와이파이 존을 만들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동하면서 잠깐 잠깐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사용할 때에는 스마트폰에 있는 테더링 기능 많이 사용하시죠. 또한 여러 명이서 사용할 때에는 스마트폰의 핫스팟 기능을 이용해서 와이파이 존을 만들어 줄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사용한다고 하면 스마트폰의 배터리도 많이 닳게 되고요. 스마트폰의 온도도 올라가고요. 사용에 있어서도 제약이 생기게 됩니다. 이 LTE 라우터를 통해서 스마트폰의 핫스팟 기능이 아니라 와이파이 존을 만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작게 생겼죠? 손바닥보다도 작고요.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앞쪽 커버를 열어주면 USB-A 포트가 있습니다. 이 USB-A 포트를 USB 아답터 또는 노트북, 다양한 장비에다가 연결해줘서 전원만 공급해주면 끝이에요. 그 전에 유심을 먼저 연결해줘야 됩니다. USB 포트를 보면 한쪽은 나노 유심, 반대쪽은 마이크로 유심으로 되어 있어요. 저도 유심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마이크로 유심이라서 마이크로 유심 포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준비는 끝입니다. 지금 보셨듯이 유심이 하나 필요하긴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 외에 별도로 라우터에 장착할 유심이 필요해요. 그러면 별도의 요금제를 가입을 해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저는 SKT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SKT에는 데이터 함께 쓰기라는 명목으로 요금제가 따로 존재합니다. 5G 같은 경우에는 5,000원의 요금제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이 스마트폰의 데이터를 일정 부분을 가져와서 함께 쓰는 거예요. 비용마저 부담이 된다 그러신 분들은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시는 요금제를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5GX 프라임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기기 1회선 이용 요금이 무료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시는 요금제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별도로 1회선이 무료인지 많게는 2회선 무료까지 있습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 주변에 있는 공식 대리점에 가셔서 유심 비용만 지불하고서 무료로 요금제를 나눠 쓸 수 있습니다. 또는 T 다이렉트 샵에 보면 유심 가입이 있습니다. 유심 개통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휴대폰 요금제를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 IMEI 번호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보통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IMEI 고유번호가 있기 때문에 입력을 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이 LTE 라우터 같은 경우에도 IMEI 번호가 있습니다. 라우터 후면을 벗겨보면 아래쪽 바코드 부분에 IMEI 번호가 써 있습니다. 통신기기이기 때문에 고유번호가 있어요. 이 고유 번호를 입력을 하고서 개통 신청을 해주면 돼요. 데이터 sharing이 가능한 요금제인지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무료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유심 준비까지 끝났다고 하면은 이제 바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앞쪽에 있는 USB 포트만 연결해주면 돼요. 설정을 위해서 저는 일단 노트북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USB A 타입을 C 타입으로 바꿔주는 젠더를 연결해주고요. 노트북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USB 연결해주고 나서 일정 시간이 흘러야 돼요. 한 30초 정도 흐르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LED 창에 점멸이 되고 있어요. 전원이 켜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몇 가지 세팅만 한번 해볼게요. 먼저는 와이파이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라우터에 네트워크 이름이 나오죠. IR로 시작하는 와이파이를 설정해 줄게요. 초기 비밀번호는 매뉴얼에 적혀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브라우저를 열어주고요. 라우터 관리자 페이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192.168.8.1로 접속을 해줍니다.
그럼 관리자 페이지가 나오고요. 장치 설정에 가서 모바일 연결, 그러면 핀번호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상단에 LTE 표시가 나오면서 네트워크 연결이 되었어요. 홈에 한번 들어가 보면 현재 LTE 연결이 잘 되어 있는 상태이죠. 이 설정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공유기 설정한 것처럼 똑같이 설정할 수 있어요. 와이파이 이름도 바꿀 수 있고요. 와이파이 비밀번호도 바꿀 수 있고, 추가로 지금 심을 빼놓은 상태인 스마트폰에서도 와이파이를 한번 접속해 볼게요. IR로 시작하는 이 라우터를 접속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와이파이 연결이 되었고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인터넷 연결도 잘 되죠. 인터넷 속도 같은 경우에는 다운로드는 14메가 비트 per second, 업로드는 4메가 비트 per second 정도 나오네요. 유튜브 영상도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현재 4K 유튜브 영상을 재생을 하고 있는데 끊김없이 잘 재생이 되고 있죠. 이 LTE 라우터 같은 경우에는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답터가 있는데요. 이 아답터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전원 공급이 되면서 지금 현재 LED 창에 녹색 불이 들어와 있죠. 데이터 전송 준비가 끝이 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와이파이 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빛을 발하는 곳은 아무래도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차를 탑승했을 때 차 안에 있는 공간을 와이파이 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보통 차에는 USB 포트 한두 개 정도는 있죠. 그곳에다 연결을 해서 전원을 공급해준 다음에 LTE 라우터를 활성화시켜주고 와이파이 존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차라는 공간이 와이파이 존이 형성이 되고 차 안에 탑승한 사람들은 와이파이 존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만약에 시골집 같은 경우, 그럴 때 이 LTE 라우터를 사용하면 적은 비용으로 인터넷 환경을 구축할 수가 있어요. 물론 유심을 준비하는 과정이 좀 번거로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요금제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데이터 재활용이 가능한지, 무료로 1회선을 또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대리점에 가셔서 유심만 발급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주 쉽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아래쪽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참고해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